양다일을 저격하는 네추럴 보디빌더 한주먹. 양다일의 연봉은 한주먹의 몇 배일까? 왜 무리수를 둬서 누구를 공격하거나 화제를 일으키려고 하냐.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생활비가 필요해서 그래요. SNS 플랫폼을 하면 관심을 받아야 팔로워가 늘거나 조회수가 나오거나 그걸로 인해서 돈을 벌잖아요. 근데 이제 모두가 얘한테 관심이 없어졌어. 전문성이 어느 정도인지 뽀록이 나버렸어. 그러니까 양다일 같은 애들 공중파에 나오던 이제 정식 가수고 미국에 사는 멀리 사는 조초. 그러니까 맞짱을 안 뜰 것 같으니까 얘네들한테 저격하고 있는 거지. 양다일이는 가만히 있는데 이 친구가 괴롭히고 있단 말이에요. 양다일이도 이제 성격이 이 친구가 주먹이가 뭐 저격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냥 이제 윤성빈 같은 친구예요. 그러니까 가수 윤성빈이라고 보면 돼요. 뭐 눈깔이라든지 걸음걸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마인드라든지 뭐 이런 게 그냥 가요계의 윤성빈이다. 근데 이제 양다일이 과연 한주먹의 연봉이 몇 배이냔 말이지. 근데 주먹이가 이제 걔는 자기를 언급을 안 할 것 같으니까 까불었다라는 거야.